교회 가는 길. 눈 겁나 많이 와. 진짜. 지금 울릉도 눈 너무 많이 와. 안녕하세요. 눈 엄청 많이 와. 안녕하세요. <laughs> 조심해서 가세요. 네. 눈 엄청 많이 와. 기분 너무 좋아. 나 눈 싫어하거든. 근데 기분 좋아. 와, 저기 나무들의 산에 눈 쌓인 거 봐라. 오, 멋있지? 울릉도 눈꽃축제 할 때도 눈 많이 왔으면 좋겠다. 장갑 끼고 있어가지고 터치가 잘 안 되네. 오. 눈 밟는 소리 들려? 오도득 오도득. 오. 터치가 안 돼, 터치. 귀엽지? 교회 다 왔다. 자, 잘 봐. 짜잔! 멋있지? <laughs> 눈 많이 쌓였다. 울릉도에 겨울에도 놀러 오면은 좋거든? 눈도 많이 보고 울릉도 오네. 나는 이제 교회 들어간다. 주일 잘 보내세요. 안녕.